아민 준비됐어.
라츠처럼 싸워볼까? 받아라!
なんなら鞘でやってやろうか。
これ以上。
興が冷めちまったよ。用意ないね。六文は持ってる。
신난다. 닉시드의 힘을 보여주겠다. 닉시드의 힘을 보여줄게. 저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 어거 승천.
これ以上。これ以上。
어거.
지켜낼 거야.
누구한테도 질 수 없어요.
잘 봐.
弱気では。
날 보라고. 여기야.
다섯 계절의 정령들이여, 힘을 빌려주세요.
いざようなよ。
자,
자, 정리해볼까? 자,
실력을 보여줄게. 난 강해!
根性ねえのか。
制御が。
라츠처럼 싸워볼까?
자!
私はまだ。여신이여。
なんなら鞘でやってやろうか。興が冷めちまったよ。
もうこれ以上、もう。
가볼까? 하이야!
甘いのは私。
자, 정리해볼까?
いざようなよ。
헛! 아밍만 믿어.
물러나지 않는다면 베어버릴 뿐.
なんなら鞘でやってやろうか。
헛! 갈까?
안심해요.
根性ねえのか。
자!